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활동지 십이 평면 벡터의 성분에 대해서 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 벡터의 성분입니다. 평면 벡터의 성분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평면 좌표 있죠? 평면 좌표를 벡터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좌표 평면을 만들어 볼게요. X축, 원점, Y축. 여기에 점 A가 있습니다. 이 A점의 좌표를 small 에이원, small 에이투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때 이 A점까지의 위치 벡터가 있겠죠. 어떻게 되나요? 요렇게 이 위치 벡터 이것입니다. 됐죠? 오에이 벡터, 우리를 요거를 small a 벡터라고 할게요. 이 A 벡터를 어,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음, 방향을 주어야 되어, 되는데요. 이 좌표 평면에는 X축 방향과 Y축 방향이 있습니다. 자, X축 방향으로 가는 단위 벡터를 이원이라고 할게요. 요거 무슨 벡터? 단위 벡터입니다. 단위 벡터는 뭐예요? 그렇죠. 크기가 일인 벡터이죠. 자, Y축 방향으로 가는 단위 벡터를 이투라고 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요 A, 오에이 벡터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자, X축으로 가는 이 벡터와 색깔을 바꿔볼게요. 요 벡터와 Y축으로 가는 이 벡터를 어떻게 한 거예요? 네, 더한 거예요. 이 점을 에이원이라고 하고 이 점을 에이투라고 해봅시다. 이 점의 좌표를. 그러면 다시 말하면, 자, 오에이 벡터, 다시 말하면 small a 벡터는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오에이원에다가 더하기 오에이투 한 거예요.
됐나요? 그럼 이 오에이원 벡터는 단위 벡터를 이용해서 나타내 봅시다. 크, 방향은 이 원으로 가고 크기는 이것의 x좌표 가겠죠. 그래서 에이원, 이원 더하기 그 다음에 에이투 가로 세로축으로는 이투 방향으로 가는데 그 길이는 에이투만큼 가겠죠. 에이투, 이투 이렇게 나타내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요 단위 벡터도 생략해서 어떻게 에이원, 아이고, 에이투 이렇게 나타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얘를 부르는 이름 오에이의 X 성분입니다. 얘를 부르는 이름 Y 성분입니다. X좌표, Y좌표 아니에요. 좌표는 바로 요 점을 말하는 거고, 성분은 이 오에이 좌표를 만들기 위한 가로축의 벡터를 나타내는 거고, 얘는 X축, 아니 Y축의 벡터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음, 우리는 이제부터는 벡터를 이 위치 벡터, 원점을 시점으로 하는 위치 벡터를 단위 벡터로도 나타낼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성분으로도 나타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별, 평면 벡터의 크기와 두 벡터가 같을 조건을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 벡터라는 건 뭐예요? 우리 아까 했죠. 여기 평면 좌표를, 아, 여기 두 자 빼먹었네요. 위치 벡터로 나타내는 겁니다. 위치 벡터. 위치 벡터는 뭐예요? 네, 시점을 원점으로 하는 벡터죠. 자, 평면 벡터를 두 개를 넣어 봅시다. 자, A 벡터를 음, 성분 에이원, 비원, 에이투 라고 놓고, 음, B 벡터를 비원, 비투라고 이렇게 놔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첫 번째 A 벡터의 크기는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요? 자, 다시 말하면 이 그림으로 다시 갈게요. 이 A, A 벡터, 이 오에이 벡터의 크기, 그리고 직각삼각형 보이죠? 이거의 제곱에다가 이거의 제곱을 해서 루트 씌우면 되잖아요.
맞아요? 또는 이 좌표, 그 다음에 여기 원점 좌표 에이원 빼기 제로, 에이투 빼기 제로를 각각 제곱하여서 루트 씌우면 되겠죠. 그래서 루트 에이원 제곱 더하기 에이투 제곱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X 성분과 Y 성분을 제곱해서 더하면 되고요. 자, 그리고 그럼 B 벡터의 크기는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 네, 루트 비원 제곱 더하기 비투 제곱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럼 두 번째, 자, A 벡터와 B 벡터가 같다는 것과의 동치는 뭘까요? 그렇죠. X 성분끼리 같고 그리고 Y 성분끼리 같다면 두 벡터가 같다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별 성분, 벡터의 성분, 벡터의 성분의 연산은 어떻게 하는지, 덧셈 뺄셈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A 벡터를 각각 에이원, 에이투라고 하고 음, B 벡터를 각각 비원, 비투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A 벡터에다가 더하기 B 벡터를 더하는 거는 뭘까요? 자, 다시 말하면 이제 우리 이걸 성, 저기 벡터로 한번 단위 벡터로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 A 벡터는 X 방향으로 에이원, 이원 더하기 Y축 방향으로 에이투, 이투 더하기, 자, 더하기 B는 X 방향으로 크기는 비원, 방향은 이원 더하기 비투, 이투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벡터의 실수배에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네, 같은 것끼리 결합할 수 있습니다. 에이원 더하기 비원 더하기 이투 벡터는 마찬가지로 음, A 벡터의 Y 성분 더하기 B 벡터의 Y 성분 이렇게 되겠죠. 이것을 음, 단위 벡터를 생략하고 쓰면 어떻게 되냐면, 자, 에이원 더하기 비원 그리고 에이투 더하기 비투 이렇게 되겠죠. 그러므로 X 성분끼리 더하고 Y 성분끼리 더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지금 위치 벡터니까 A 벡터가 이렇게 있다고 쳐요. 그러면 B 벡터도 이렇게 있다고 쳐요. 그러면 A와 B를 더한다는 것은 시점이 같은 덧셈은 어떻게 해요? 그렇죠. 이렇게 평행사변형을 그려서 평행사변형을 그려서 예, 이 벡터, 이 빨간 벡터를 성분으로 나타낼 때 X 성분끼리 더하고 Y 성분끼리 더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됐죠? 두 번째, 그러면 A 벡터 빼기 B 벡터는 어떻게 될까요? 자, 똑같은 과정으로 써보면 음, A의 X 성분에서 B의 X 성분을 빼고 A의 Y 성분에서 벡터 B, B 벡터의 Y 성분을 빼면 되겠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실수배는 어떻게 될까요? 그럼 성분에도 실수배를 하면 될까요? 자, 그럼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K배의 자, A 벡터는 에이원, 이원 더하기 에이투, 이투 됐나요? 그러면 음, 벡터의 실수배에서는 분배 법칙이 성립하니까 케이에이원, 이원 더하기 케이에이투, 이투 이걸 다시 성분으로 쓰면 케이에이원, X 성분은 케이에이원, Y 성분은 케이에이투. 그러므로 벡터도 똑같이 실수배 했을 때 각각의 X 성분, Y 성분도 우리가 똑같이 실수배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